짧은 말씀입니다마는 이 말씀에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내용이 꽤 많다고 봅니다. 어, 여러분, 어, 성막의 성소에는 진설병이 있고 진설병을 놓은 떡상이 있고 그 다음에 등잔에 불을 항상 키워두게 됐고 어, 그리고 향단에 향을 피우게 하시죠. 그 가운데서 오늘 말씀은 이 등잔불에 불을 밝히 켜두라는 겁니다. 시간은 저녁 때부터 아침까지, 밤이 되어진 시간에도 이 성막 안에 성소에는 제사, 대제사장인 아론에 의해서 불을 켜고 또 켜는 것을 항상 관리해서 이 저녁 밤에도 이곳이 환하도록 빛을 비추게 하시는데, 이 등불을 켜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냐면 감람나무 열매를 짜가지고 만든 감람 기름이 필요합니다. 이 감람나무라고 하는 것은 요즘에 여러분이 마트 같은 데 보면 많이 나오고 또 많이 사용하는 건데요. 올리브 기름입니다. 올리브 기름. 한때는 우리가 가정에서도 식용유를 정말 많이 사용했죠. 지금도 많이 사용하지만 점점 보면 이 옥수수를 가지고 짠 식용유보다는 어, 요 감람나무 열매를 짜서 만든 올리브 기름을 더 많이 사용하게 되어지는데, 이 올리브 기름이 매우 매우 중요한데요. 지금 광야에서는 이런 것도 쉽게 구할 수 없습니다만은 후일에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가나안 땅에서의 일곱 가지 아주 특산품이 있어요. 가나안 땅에 일곱 가지 특산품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올리브 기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 그 특별히 요 가나안 땅 중동 지역하고 아프리카 북부 또 유럽의 남부, 그러니까 지중해라고 하는 바다 주변에 있는 나라들은 거의 대부분 이 올리브 나무가 다 있어요.
그리고 그 올리브 나무는 생명력이 얼마나 강한지요. 천 년 이상, 이천 년 이렇게 된 나무들도 꽤 많다고 그래요. 얼마나 생명력이 강한지. 그러니까 오래된 이 감람나무 이 밑둥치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굵은 그런 나무라고 볼 수 있고요. 어, 그렇게 오래된 나무들은 속이 자꾸 썩어가지고 속이 텅 비어있는 그런 나무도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지들은 쫙쫙 뻗어가고 그 가지는 사철, 사철 푸르릅니다. 일 년 내내 푸르르고 잎이 잘 떨어지지 않고 그렇게 좋은 나무들인데, 그 중동 지역의 많은 나라들이 이렇게 감람나무를 키우고 거기서 나는 기름을 사용하지만, 특별히 가나안 땅의 이 감람나무 기름이 더 좋은 그런 기름이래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우리나라와 중국에도 어, 삼이 크거든요. 근데 여러분, 중국 삼, 중국에서 나는 삼, 그 효과가 좋아요, 안 좋아요? 그건 뭐 삼 같지 않은 삼이고요. 우리나라에서 나는 삼이 최고의 품질이죠. 어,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한국의 삼 그러면 뭐 특별한 효능이 있는 최고의 상품으로 이렇게 알듯이, 많은 나라들이 이 감람나무가 있지만 이스라엘 땅에서, 가나안 땅에서 나는 이 감람 기름이 특별히 효과가 좋다고 그래요. 품질이 좋다고 그러는데, 그 기름을 가지고 이제 이 하나님의 성막 안에 성소에 불을 켜게 되는데, 여러분, 이 감람나무 열매, 우리나라는 생감람나무 열매를 구하기가 어렵지만은 그걸 염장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식으로 해서 우리나라도 이제 수입해 갖고 파는 것들이 뷔페 같은 데 가면 이제 나오는 걸 볼 수 있고, 양식을 먹을 때 좀 나오는 것들 볼 수 있는데, 크기는 옛날 대추 정도 크기라고 볼 수 있어요. 모양도 좀 비슷하게 그 정도 모양인데, 요걸 짜면 기름이 많이 나오는데요. 이걸 짜려면 첫 번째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잘 빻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 절에 감람을 찧어낸 순결한 기름을 네게로 가져오게 하여 그랬어요. 그 백성들이 이 성막에서 필요한 이 감람나무 열매를 통해서 만들어낸 기름을 가져와야 이게 이제 드릴 수 있는데, 이 기름을 만들기 위해서는 감람나무 열매를 잘 정성스럽게 빻아가지고 그리고는 이걸 꽉 이제 압축을 해서 이 기름을 짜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열매를 자꾸 빻아서 찧어낸, 그리고 이걸 쫙 짜가지고 기름을 뽑아내는, 이게 순수하고 순결한 것이다 라고 할 수 있는데, 여러분, 이 기름과 등잔불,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의미로 성경에서 많이 사용되어지거든요. 그럴 때 이 기름을 짜려면 반드시 열매를 잘 빻아야 되고 이것을 꽉꽉 눌러가지고 기름을 짜내는 거지요. 근데 이것을 모든 백성들이 이제 다 하나님 앞에 필요할 때 각자가 이제 하나님 앞에 드려가지고 이것을 사용해서 등잔불을 켜게 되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지막 기도한 장소가 어디죠? 감람산 겟세마네 동산이라고 하는 거예요. 감람산 겟세마네 동산. 왜 그 산을 감람산이라고 했느냐? 그 산에 특별히 이 감람나무가 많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성지순례를 아직 안 해봤기 때문에 사진들을 통해서 이렇게 확인을 해보니까 어, 그 감람산, 예수님이 마지막 기도했던 감람산에 이천 년 된 감람나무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천 년 됐으면 예수님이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 거기 있었던 나무 중에 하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죠? 지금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이천 년 전 감람나무, 그러면 예수님이 거기 기도할 때 심겨져 있었던 나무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는데, 그렇게 오래된 나무들이 거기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 예수님이 가셔서 기도를 하셨는데, 특별히 그 기도한 곳이 겟세마네 동산이라고 하는데, 그 겟세마네라고 하는 의미는 기름을 짜는 틀이에요. 그 기름을 짜는 틀. 거기 많이 있는 감람나무 열매를 따다가 그 틀에 붓고 쫙 이렇게 쪄가지고 또 꽉 눌러서 기름을 짜내는 곳이 있는 그런 장소에 예수님이 가셔서 기도를 하셨는데, 생각해보면 예수님이 거기서 기도, 마지막 기도는 어땠어요? 얼마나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였습니까? 십자가를 앞에 두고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옵소서 하는 그런 너무너무 간절하고 절박한 기도인데, 그러나 기도하다 보면 십자가를 피하고 싶은 그 마음이 하나님 마음이 아니고 내 인간적인 생각이라는 걸 깨달으시니까 결국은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하면서 자기의 뜻을 꺾는 것, 그런 기도를 했어요. 근데 한 번 기도를 했다고 그래가지고 이 십자가를 피하고 싶은 내 생각, 이게 없어지는 게 아니고 또 이게 계속 나를 괴롭히니까 또 가서 기도하고 또 가서 기도하고 세 번씩이나 기도를 했는데, 그때 예수님의 기도가 얼마나 간절했으면 땀이 막 떨어질 정도로 기도를 했는데 나중에는 그 땀방울 속에 피까지 섞여 흐르는 그런 기도를 했다고 하니까, 이게 사실은 마치 기름을 짜듯이 자기를 짜내는, 짜내는, 자기를 막 깨트리고 자기를 꽉 누르는, 그래서 기름이 나올 정도의 이런 기도를 예수님이 하셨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결국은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 그 십자가의 죽음은 어땠습니까? 자신의 온몸이 찢겨지고 부서지는 그런 죽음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 자신이 마치 감람나무 열매가 되어서 팍 찢고 이걸 꽉 눌러가지고 기름이 나오듯이 예수님 자신이 열매가 되고 그 자신을 깨트리고 팍 눌러서 기름을 짜듯 온몸에 피를 다 흘려 우리에게 주신 이 엄청난 은혜를 거기서 보여주셨어요. 이 감람나무에 기름이 나오는 그런 것처럼 예수님 자신이 감람나무 열매가 되어서 피를 흘려주신 사건이 여기 세상에 빛을 비추기 위한 가장 필요한 기름과 같은 존재가 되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세상의 빛이라고 하시죠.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내가 세상의 빛으로 왔다. 왜 세상의 빛이 필요한가요? 이 세상이 죄악으로 가득 찬 어두운 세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은 세상을 산다고 하지만 어둠 속에 살아요.
우리가 사는 세상이 죄악으로 가득한 어두운 세상이기 때문에 갈 길을 알지 못해요. 무엇을 해야 될지, 어디로 가야 될지, 내가 가야 될 방향도 목적도 깨닫지 못하고 그저 헤매고 방황하는 이런 인생이란 말이죠. 결국은 그거를 가리켜서 죄악된 삶이다, 죄로 가득한 삶이다 라고 표현하는데, 이러한 세상에 예수님이 빛으로 오셔서 확 비춰주니까 죄가 드러나는 거예요. 우리의 죄가 드러나는 거예요. 내가 죄인이라는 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죄 가운데서 내가 벗어나서 진짜 나도 빛이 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빛을 비춰줌으로 이렇게 살아라, 이 길로 가라 하면서 우리가 이 어두운 죄악 세상에서 이제 떠나서 빛 가운데로 나와서 생명의 길, 영원한 길, 의의 길로 저와 여러분을 인도해 주시는 거지요. 그렇게 기름을 짜서 그 기름으로 빛을 비춰야 하는 곳, 그곳이 이 세상이란 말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빛 대신 예수님을 만날 때 그분이 오셔서 내게 참된 생명의 빛을 비춰주실 때 그 빛이 이게 진짜 빛이구나 하는 걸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은 거예요. 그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서 깨뜨리셨어요. 예수님도 그렇게 십자가를 짊어지기 위해서는 이 감람산 겟세마네 동산에서 감람나무 열매를 깨뜨리듯이 자기 몸을 깨뜨리고 기름을 짜내듯이 자신의 모든 피를 흘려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씻어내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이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신 거지요. 마태복음 오 장에 예수님께서는 이제는 저와 여러분이 세상에서 빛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셔요. 사실 우리는 다 어둠 속에 있던 인생이기 때문에 우리가 빛은 아니에요. 그러나 빛 대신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셔서 나로 하여금 세상에 빛을 비출 수 있는 존재가 되게 하셨어요. 마치 밤하늘에 빛나는 달처럼. 사실 원래는 달은 빛을 비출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그렇지만 해가 비추는 그 빛을 받아가지고 반사를 함으로 이 깜깜한 밤에도 세상에 빛을 비추거든요. 오늘 저와 여러분 그런 거예요. 빛 되신 예수님을 내가 믿고 그 빛 되신 예수님의 빛 가운데 나와 서다 보니까 예수님이 내가 세상을 비출 수 있는 존재로 저와 여러분을 변화시켜 주신 거죠. 우리가 세상에 빛을 비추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 그랬어요. 나나 세상 사람이나 어둠 속에 살기는 마찬가지고요, 죄인으로 살기는 마찬가지이지만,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내 삶이 변화가 일어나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보았을 때 자신들과 우리가 다르게 사는 걸 보여줄 때 그게 빛을 비추는 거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 그랬어요. 네. 우리가 죄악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내게 들어와서 그 생명의 말씀을 따라 살다 보니까 아, 그것이 얼마나 아름다운 인생인지요, 착한 삶인지요. 그럴 때 사람들이 보면서 쟤는 왜 나하고 이렇게 다르게 살지? 저 사람의 인생, 저 사람의 삶은 뭔가 달라도 다르구나. 그게 뭘까? 그게 세상에 우리가 하나님 자녀로서 빛을 비추는 것인데, 그러면 결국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것이라는 거지요. 여러분, 이번 부흥의 전체적인 주제가 뭐 같아요? 변화입니다. 변화. 성도 같지 않은 삶이 성도 같은 삶으로 변화되는 것. 교회답지 않은 교회가 교회답게 변화되는 것. 이게 진짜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되는데, 부흥회를 우리가 참여하면서 받은 말씀이 저와 여러분 속에 쌓이고 쌓였는데 그것이 살아서 역사함으로 저와 여러분의 삶을 놀랍게 변화시키는 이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걸 사모하면서 부흥회는 어제 저녁으로 끝났지만 계속되는 거예요. 부흥회는 지금도 우리 가운데서 계속되는 거예요. 그 은혜가 여러분 속에서 계속 역사함으로 인하여 진짜 하나씩 하나씩 저와 여러분을 변화시켜주는 이 놀라운 은혜가 있어질 때 우리가 빛을 비출 수 있게 되는 거죠.
기름은 백성들이 가져오는 것이고요. 제사장이 그 기름을 가지고 등잔에 채워서 그 등잔이 계속 세상을 비출 수 있도록 관리하는 거예요. 저녁이 되면 제사, 대제사장 아론이 가서 그 불을 켜고, 아침이 되면 또 다시 불을 끄면서 매일매일 이걸 관리해야 되는데, 목사의 역할이 그것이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빛을 비출 수 있는 사람이 되어주도록 관리하는 것. 지금 여러분의 등불이 환하게 타오르고 있을까요? 아니면 가물가물 꺼져가고 있을까요? 아니면 완전히 꺼져버렸을까요? 분명히 우리 가운데는 등불이 꺼진 사람도 있을 거고요. 기름이 떨어져 가면서 지금 가물가물 꺼져가는 등불 상태로 되어 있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요. 어떤 사람은 지금 환히 밝히는 그런 기름의 등잔이 상태가 되어졌을 텐데, 제가 그걸 관리하는 거죠. 말씀을 선포함으로. <coughs> 여러분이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말씀이 내 안에서 살아 역사하도록, 그 말씀이 내게 말을 걸어줄 때 이 길로 가라, 이렇게 살아라 하면서 내 안에서 자꾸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질 때에 저와 여러분이 깨어나는 거예요. 아, 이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하나님, 지난날 내가 엉터리로 잘못 살았던 거 이렇게 변화되어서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하면서 막 기도하고, 진짜 그 말씀이 삶에 순종되어지면 여러분의 등불이 환하게 세상을 비추는 등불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제사장이 날마다 그걸 관리하라 그랬는데 제가 하는 역할이 그거지요. 그래도 제가 여러분을 보면 여러분의 등불빛이 환하게 켜져 있는지 아니면 꺼져 있는지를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신랑 되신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기름과 등불이 잘 준비되어져서 주님을 마주할 수 있는 이런 사람이 되야 되는데, 이런 사람을 뭐라고 그랬냐면 슬기로운 여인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 신랑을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는 가운데도 기름이 예비되어 있지 않아서 늦은 밤 신랑이 올 때에 자다가 벌떡 깨어나기는 했는데 기름 등불이 꺼져버렸어요. 더 이상 기름이 공급되지 않아요. 그래서 신랑을 맞으러 갈 수 없는 상태에 있는 성도들도 많이 있었다는 얘기죠.
여러분이 그런 상태에 있다가 주님을 만난다면 주님이 어디 계신지 찾을 수가 없어요. 맞이할 수가 없어요. 제발 기름을 충분하게 준비하십시오. 그래서 언제든지 등불을 환히 밝힐 수 있는 여러분의 심령 상태가 되어져야 합니다. 부흥회 백 번 해도 의미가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무리 훌륭한 강사를 모시고 와서 백 번을 부흥회를 해도 아무 의미가 없는 사람 우리 가운데 있을까요? 없을까요? 참 안타까워요. 제가 우리 교회 온 지 이제 팔 년이 햇수로는 넘어서 구 년째거든요. 제가 부흥회를 직접 인도하기도 하고 다른 강사 목사님들을 모셔와서 부흥회를 인도하기도 했지만 부흥회 아무리 해도 한 번도 안 오시는 성도들 많아요. 우리 교회에 와서 앉아 있어도 그냥 앉아 있을 뿐이지 말씀을 전혀 듣지 못하는 사람도 많아요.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왜 우리가 이렇게 엉터리가 돼갈까요? 등불이 다 꺼져가는 사람, 꺼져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여러분의 등불을 좀 환히 켜십시오. 기름을 채워라 내 등불에, 믿음의 기름을 채워. 왜 기름을 채워야 됩니까? 등불이 환히 밝아져야 주님을 맞을 준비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야 세상을 비추어서 세상에, 이 어두운 세상에 빛이 여기 있다고, 참빛이 여기 있다고 밝힐 수 있거든요. 여러분, 군, 군산을 상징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어청도의 등대라고 봐요. 그 사진이 여기저기 있죠. 그 등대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어쩌다 저 어두운 밤바다를 항해하는 이 사람들이 등대의 불빛이 확 비춰줄 때 지금 자기가 어디 있는지를 알고 어디로 가야 될지 방향을 잡고 가잖아요. 등대가 꺼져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큰일 납니다.
등대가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은 세상이 너무 점점 점점 어두워지는 세상이 되고 있어요. 죄악이 더 판을 치고요, 사탄이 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역사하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고요, 수많은 사람들이 그 사탄의 거짓된 가르침에 미혹돼서 배웠다는 사람들도, 세상의 권력을 가진 사람들도 다 미혹이 돼서 세상을 점점 점점 하나님을 거역하고 거부하는 세상으로 갑니다. 동성연애를 찬성하는 차별금지법을 만들려고 하는 사람들이, 그걸 찬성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 이유가 결국 세상이 그렇게 어두워졌다는 거예요. 그거에 미혹돼서 세상의 지도자들이 그걸 주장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그만큼 어두운 시대에 우리가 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빛을 비추면서 그건 아니라고, 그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고 소돔과 고모라처럼 하나님 무서운 심판을 받을 일이라고 그렇게 선포하고 세상을 뜯어 말릴 수 있는 사람, 교회가 돼야 되고 성도가 돼야 되잖아요. 지금 우리가 그런 세상에 빛을 비추는 일이 지금 얼마나 중요합니까? 내가 정말 참 빛 가운데 거하는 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여러분의 등불을 밝히십시오. 등불을 켜야 됩니다. 여러분, 하마터면 롯과 그의 가족이 다 함께 멸망할 수 있었잖아요. 의인 열 명은 없었지만 그래도 하나님 보시기에 롯의 가족은 그 죽음의 도시에서 건져낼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걸 건져내지 않았으면 그 불구덩이 속에서 함께 멸망할 수밖에 없었잖아요. 하나님은 그 롯을 통해서 그 성에 있는 한 명이라도 구원하기를 원했는데 사실은 롯의 이 등불도 밝지를 못했어요. 희미하게 꺼져가는 상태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했고요, 한 명도 구원해내지 못했어요. 그래도 하나님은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시고 살려서 건져주셨는데, 여러분, 동성연애를 그냥 두면 세상에 의롭게 빛을 비치며 사는 우리도 함께 멸망을 당할 수 있거든요.
그 죽어가는 사람들이 내가 모르는 사람들이 아니고 나의 가족이고 나의 이웃인데, 그건 니들 문제고 니들이 어떻게 살든지 우리는 관심 없어, 그럴 겁니까? 아니잖아요. 우리가 빛을 비춰야 되거든요. 그게 우리의 사명이고요. 그게 나도 사는 길이고 내 이웃을 살리는 길이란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빛을 비춰야 돼요. 얼마나 주님이 오실 날 점점 점점 더 어두워질 것을 말씀하는데, 성도들조차도 기름이 준비되어 있지 않아서 등불이 꺼져버려서 더 이상 주님을 맞이할 수 없는 이런 상태의 사람들도 많을 것이라고 말하니까, 여러분 자신을 살펴보십시오. 기름이 떨어졌는지 등불이 꺼졌는지 기름을 채우고 등불을 밝힐 수 있는 여러분이 되어져야 합니다. 기도합시다.